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마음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되기 원하네 수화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나 주님, 주님은 주, 지읒을 음, 가로로 놓은 다음에 올리시면 주가 돼요. 그래서 주, 주. 그런데 주님이잖아요. 주님은 이렇게 주를 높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주님, 나 주님의 기쁨. 기쁨은 기역이 이렇게 되거든요. 기역을 이렇게 해서 엇갈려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기쁨이 됩니다. 그래서 기쁨, 되다, 되다, 되다수와, 되다, 원하다, 원하다 수화는 여기 턱 아래에서 손을 엄지와 검지만 피신 다음에 이렇게 앞으로 당겨주시면 원하다, 원하다. 연결해 보겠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내 마음은 어, 왼손 손등을 한번 찍으세요. 오른손 검지로 등을 한번 찍고 손바닥을 한번 찍으면 마음이 됩니다. 가운데 등 한번, 손바닥 한번. 그러면 마음이 되거든요. 그래서 마음, 마음, 새롭게 하소서. 새롭다, 새롭다. 주먹을 약간 만두손처럼 만드신 다음에 탁 펴주시면 새롭다가 돼요. 그래서 새롭다, 새롭다. 네. 그 다음에 하소서, 하다수화, 하다수화는 양손을 주먹을 쥐시는데 왼손 손목 부분에다가 톡톡 치시는 거예요. 하다, 하다, 하소서, 뭐뭐 하소서 할 때 양손을 모으셔서 오른손을 위로 해서 주세, 주소서 하는 것처럼 소서, 소서, 뭐뭐 하소서 할 때 하소서 이렇게 연결됩니다. 연결합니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둘째 단입니다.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새, 아까 새롭다 했자 만두손을 만드셔서 눈앞에서 이렇게 새롭다, 볼과 눈 사이에서 새롭다. 새, 부대는, 부대는 그냥 이렇게 그려주세요. 부대를. 그릇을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새 부다가 되게, 되다, 되다 수화. 아까 했죠? 되다, 하여 주사, 하다 수화, 하여 주사, 주사 주시는 거죠. 위에서 아래로. 연결합니다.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비, 주님 아까 했었죠. 지읒을 뉘어서 주를 받들어 보시면 주님이에요. 주님의 빛, 빛은 빛, 빛이랑 비추다랑 어, 뜻이 같거든요. 근데 빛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비추는 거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쫙 비춰주는 걸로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어, 뭐 교회에서나 또 딴 데서 어, 만약에 발표회를 할 경우는요, 그냥 빛 비추게 하소서 이것도 좋은데요. 또 그냥 빛, 이쪽에서 오른손으로는 빛을 하시고요. 비추다는 왼손으로 쭉 내려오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빛 비추게 하소서. 그런데 저는 발표회가 아니니까 그냥 주님의 빛 비추게 비추게 하소서. 네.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된 거 한 번에 갈게요. 내가 원하다, 아까 원하다 수화였죠? 한 가지, 한 가지는 그냥 이를 만드신 다음에 아래에서 위로 그냥 올려줄게요. 한 가지 주님의 기쁨, 아까 기쁨 했었죠? 기쁨이 되는 그것. 네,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뭐, 뭐, 그것, 이것, 저것 할 때 찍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쁨이 되는 것. 이 절합니다. 겸손히, 겸손하다는 손바닥을 코 아래에다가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이렇게 아래로 눌러주세요. 그러면 겸손하다거든요. 그래서 겸손히 내 코를 약간 지그시 누르면서 겸손히 내 마음, 아까 했습니다. 내 마음 손등 한번, 손바닥 한번 드립니다. 올려드리면 돼요. 쉽죠? 그 다음에 나의 모든, 모든 이렇게. 근데 이렇게 겹치면 완전히 되기 때문에 모든은 딱 새끼손가락에서 끝내주세요. 너무 겹치면 뜻이 달라집니다. 완전이란 뜻이 돼요. 그래서 모든 거 받으소서. 받다는 우리가 양손으로 왜 상을 받잖아요. 그때 이렇게 받습니다. 그래서 받다 이렇게 하는데 어, 양손으로 받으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여기서는 한 손으로 받을게요. 그래서 한 손으로 받아서 어, 받아서 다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걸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나의, 음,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마음 깨끗게 씻어주사. 나의 마음 깨끗게, 깨끗게는 정결하다, 깨끗하다. 얼굴에서 이렇게 사선으로 음, 손바닥을, 오른손 손바닥을 씻듯이 내려주시면 돼요. 깨끗게 씻어주사. 씻어주사는 이렇게 우리 빨래하듯이 손빨래 하잖아요. 그래서 씻어, 씻어 이렇게 깨끗이 설거지 하듯이 우리 음, 걸레 빨듯이 이렇게 씻어 주사. 누가 주시는 거죠? 음, 하나님 주시는 거니까 위에서 내려오는 겁니다. 다시요. 나의 마음 깨끗게 씻어 주사.
주의 길, 주님의 길, 주의 길이죠. 주, 지읒을 눕혀서 주의 길, 길을, 골목길을 만들어 주시고요. 길로 한 다음에 행하다. 행하다는 손을 이렇게 양손 주먹을요, 이렇게 가로로 놓으신 다음에 번갈아 가면서 행하다, 행하다, 행하게 하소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 이 절 한번 연결해 볼게요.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마음 깨끗게 씻어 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